장마가 시작되자마자 대구와 경북에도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사상 최대 엘니뇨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와 걱정입니다. 그만큼 기상이변과 자연재해 우려도 높다는 얘긴데요. 장마철 시설물의 안전 문제는 없는지 행정 당국과 함께 위험 시설들을 직접 둘러봤습니다. 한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산시 남천면의 한 국도변입니다. 비가 오는 가운데 공무원들이 50도가 넘는 급경사지 각도를 측정합니다. 토사가 흘러내리지는 않는지를 점검하기 위해서입니다. 낙석 방지책이 느슨하진 않은지, 암벽 사이로 빗물이 흘러내리는지도 살펴봅니다.
보여지는 부분은 지하수가 이제 용수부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내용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11년 전 갑작스런 많은 비로 토사가 무너져 내린 뒤 설치한 낙석 방지망과 방지책은 더 세심히 살펴봅니다.
토사가 내려오고 하면 저희들이 이제 <clears throat> 망을 일부 제거해갖고 인력이 가능한 건 인력으로 제거를 하고 아니면 안 되는 부분은 다시 풀어내갖고 다시 이제 장비로 끌어내고 이렇게.
경상관 내 점검 대상 재해 우려 도로변 경사지는 62곳. 올해 상반기 두 차례 점검에 이어 장마와 함께 수시로 점검에 나서고 있습니다.
장마가 시작되면은 각 부서별로 24시간 비상 대기를 합니다. 그리고 CCTV라든지 계측 시스템이나 그걸 상시 감시를 하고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읍면동에 자체 조치하고 저희들 본청에서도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차량 통행이나 인명피해가 없도록 늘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경산시 대정동의 배수장. 하루 150mm 이상의 비가 내리면 초당 10톤의 빗물을 하천으로 강제 방류할 수 있도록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배수장 펌프가 제대로 가동하지 않으면 과수 재배지 125헥타르가 물에 잠길 수 있습니다.
재상시 운영을 합니다. 호우주의보 떨어지면 그때는 배수장 시설물은 재해시설이기 때문에 직원이 현장이 급파가 되고 2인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경북에서 여름철 인명피해가 우려되는 산사태나 급경사지, 침수 취약시설 등 위험시설로 관리하는 곳은 482곳입니다. 호우특보나 태풍특보가 예상되면 3단계로 나눠 비상근무에 들어갑니다. 특히 올해는 슈퍼 엘니뇨가 예상되는 만큼 예상치 못한 기상이변과 자연재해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기상청은 장마 기간에 집중적으로 비가 쏟아지는 지역이 시간대별로 달라질 가능성이 높다며 지역별 대비를 요청했습니다. MBC 뉴스 한태연입니다.